안녕하세요. 취급주인 옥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공성전을 대비해서 네오날틀 사용을 좀 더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마련한 영상입니다. 총 4개의 영상으로 나올 것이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최소한 저만큼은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얘기론 날틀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날틀은 하늘을 넘나들면서 이제 저희 상대편을 가격할 수 있는 그런 도구죠. 대표적으로는 가장 이쁘다고 소문난 이지 여신 날틀이 있고, 그건 7000 무적이죠. 그리고 달빛 그림자 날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용 날틀의 경우에는 자폭 공격을 하는데요. 하지만 붉은 용 날틀의 경우에는 자폭 데미지가 물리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리 방어도가 높은 대상에게는 그게 큰 효용을 내기 힘들 뿐더러 자신이 받는 데미지가 워낙 높기 때문에 백기사, 성직자 같은 힐이 있고 탱킹이 되는 직업만 좀 쓸 수 있다는 게 약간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찬양하는 네오날틀은 어떨까요? 네오날틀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폭탄이 비쌉니다. 그게 단점이에요. 폭탄이 비싼 게 단점이지만 한번 투하했을 때 그 데미지는 공성 데미지 1700에서 2000이 들어갑니다. 물리 방어도와 마법 방어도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스플래시 데미지에다가 폭탄이 터졌을 때 자빠지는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네오날틀이랑 제가 갖고 있는 정결한 맹약자의 날개에 대해서 일단 차이를 조금 보겠습니다. 일단 정결한 맹약자의 날개의 경우에 설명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행속도 상, 활공 능력 상, 선회속도 중, 출발속도 중, 그리고 특수기술은 공중제비, 그리고 네오날틀의 경우엔 비행속도 하, 활공 능력 최상, 선회속도 하, 출발속도 최상, 특수능력은 폭탄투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설명하고 싶은 네오날틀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오날틀의 경우에는 한번 이륙을 했을 때 상당히 높은 고도를 먼저 뛰어 시작하게 되며, 그 다음에 이렇게 부스터를 쓰게 되면 상당히 높은 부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선회하시다가 이제 뒤로 이제 급강하를 안하고 이렇게 S키를 누르게 되면 천천히 내려가게 되는데요. 그 내려가는 폭이 굉장히 적습니다. 왜냐하면 활강 능력이 최상이기 때문이죠. 즉 네오날틀은 이렇게 활강을 유지하면서 부스터를 계속 쓴다면 정말 높은 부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러면은 맹약자의 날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맹약자의 날개. 네, 보시다시피 속도가 네오날틀보다 약간 더 빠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뭐 속도만 빠르죠? 아니, 저기는 아직 특수기술이 도는 재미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맹약자의 날개를 보시다시피 네오날틀은 그 어떤 날틀보다 정말 느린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격이나 해상전에서는 그렇게 큰 효용이 보인다고 보긴 어렵죠. 추격전은, 특히 추격전에서는 많이 힘듭니다. 오히려 난전이라서 모든 배들이 다 멈춰있을 때 정지된 대상에 대해서는 아주 크게 효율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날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강의에서 네오날틀의 실질적인 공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